안녕하세요. 화이트블루의 블루입니다. 오늘은 이거 액괴, 좋은 액괴 완전 알려드릴 건데요. 이거는 제가 그냥 만들어 본 거예요. 그냥 제가 직접. 이거 만드는 방법 진짜 준비물에 진짜 완전 완전 간단한데, 제가 이거 또 만들 수는 없잖아요. 똑같은 거. 저 똑같은 거는 많이 안 만들려요. 그냥 같은 방법으로는 많이 만드는데 똑같이 이렇게 만드는 건 싫어해요. 이렇게 완전 똑같이 이렇게 만드는 이거 하나 만들었으니까 또 만들 순 없어요. 전 안 만들거든요. 지금 만든 거. 이걸 만약에 또 만들어도 이 액괴가 좀 굳고 나서 만들거든. 이게 굳고 나서 만들거든요. 그냥 이거 굳으면 제가 올릴 건데 지금 이게 손에도 안 묻고요. 이게 진짜 꾹 누르면 이렇게 늘어나고 꾹 누르면 늘어나요. 그리고 이게 좀 손이나 그런데 되게 잘 붙어요. 걸쭉해가지고. 근데 이게 손에 안 묻어요. 이건 아까 묻어있어서 그런 거고 이게 안 묻어요. 안 묻고요. 안 묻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 저는. 이게 파란색인데도 안 묻어요. 이렇게 벽에서도 되게 잘 떼어지고요. 흐르는 것도 진짜 장난 아니게 흘러요. 보시면 장난 아니게 흐르고요. 네일 아트 했어요. 원래 친구가 다음에 해준다는데 <laughs> 하얀 색깔이라서 제가 보고 있기엔 너무 좀 이상하더라고요. 하얀 색깔만 계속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제가 칠했습니다. 일단 이거는 이게 왜 좋은 액괴냐, 예, 좋은 액괴냐면요. 그게 이유가 따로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뭐라 말해드려야 되죠? 아무튼 이유가 되게 손에도 안 묻고 되게 탱글탱글하고 이게 물감이 들어가요. 준비물에. 물감이 되게 들어가긴 들어가거든요. 근데 아이스 마카롱님 것도 약간 참여했는데 이렇게 약간 보고 살짝 보는데 근데 그분 거랑 완전 다르고요, 느낌이. 그리고 거기에 물감 있게 라고 서서도 이렇게는 느낌이 안 나오시더라고요. 저는 이렇게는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진짜 좋은 액괴 같고 이게 물감인데도 손에 안 묻고요. 이거 저는 물풀, 아모스 물풀 안 들어가요. 이건 물풀. 좋은 풀도 아니고요. 착풀인데요. 착풀이 원래 이렇게 잘 안 되는데 좀 착풀로 이렇게 만들기가 됐고요. 아모스 물풀이 이렇게 안 될 거예요. 될 수도 있는데 좀 착풀로 만들어가지고 이건 아마 저처럼 이렇게 아모스 물풀로 하실 거면 진짜 거의 비슷할 건데 조금 다르겠죠? 근데 이제 이거 제가 강신 받으면 할게요. 강신 받으면 올릴게요. 영상. 네, 그러면 이상으로 화이트와 블루의 블루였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좋은 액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